네, 반갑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장 임채성입니다. 설 명절이 지나며 을사년의 새로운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뱀은 지혜, 변화, 그리고 풍요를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특히 뱀의 허물을 벗는 행위인 탈피는 성장과 도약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의회도 이런 탈피의 마음가짐으로 2025년을 시민과 함께하며 더욱 크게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1월 9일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올해 의회 운영 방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세종시와 시민만을 바라보며 민생 회복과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열심히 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시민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시정과 교육 행정에 시민의 뜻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과 우리 의회를 이어주는 언론인 여러분과도 더욱 활발히 소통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애정으로 우리 의회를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난해 95회 정례 이후 주요 의정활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임위원회에서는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통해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는 지난 연말 농기계 임대사업소, 로컬푸드 가공지원센터, 세종형 스마트팜 농업 기반시설을 방문하여 농기계 장비 사전 예약제와 로컬푸드 가공, 공정 등을 점검했습니다. 교육안전위원회는 지난달 21일 도담초등학교를 방문하여 겨울방학 중 학생 성장지원 프로그램 및 중식 지원 상황을 세심히 확인했습니다. 올해도 시민의 삶을 현장에서 살피며 더욱 활발히 소통하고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등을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 강준현 국회의원을 만나 대통령 집무실, 국회 세종의사당 등 국가 상징구역 건립 계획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1월 14일에는 특위위원님들이 국회에서 지역구 김종민, 강준현 국회의원을 만나 간담회를 갖고 국회 세종의사당의 조속한 건립 추진을 건의했습니다. 2027 하계세계대학경기대회 추진특별위원회는 1월 22일 위원회를 열어 대회 추진 상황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향후 선수촌 조성 현장을 방문해 점검할 계획이며 우리 의회는 대회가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월 23일 전국 광역의회 의장님들과 함께 국회를 방문해 우원식 국회의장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방분권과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 지방의회법의 조속한 제정과 정책 전문 지원 인력 확충, 3급 직제 신설 등을 위해 국회의 관심을 요청했습니다. 앞으로도 지방의회 권한과 독립성을 강화해 시민의 삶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을 맞아 관내 복지시설에 위문품을 전달했으며 연휴 전날인 1월 24일에는 의원님을 비롯한 의회 구성원들이 세종 전통시장을 찾아 명절 장을 보며 시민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상인분들께서는 어려운 경제 상황에 대해 말씀을 많이 하시며 경기 활성화를 위해 의회와 시, 교육청에 적극적인 노력을 요청했습니다. 우리 의회는 차갑게 얼어붙은 경기가 되살아날 수 있도록 집행부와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제96회 임시회 의사 일정과 주요 안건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회기는 2월 4일부터 2월 14일까지 11일간 진행되며 시와 교육청에 대한 2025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 청취와 조례안 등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접수된 안건은 총 92건으로 조례안 67건과 결의안 1건, 동의안 19건, 보고 5건입니다. 2월 4일 제1차 본회의에서는 김영현, 김현미, 김효숙, 유인호, 김현옥, 홍나영 의원님의 5분 자유 발언과 국가균형발전 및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공공기관 이전 촉구 결의안, 그리고 2025년도 시와 교육청의 주요 업무 계획 보고 청취의 건을 처리할 예정이며 2월 14일 제2차 본회의에서는 여미전, 윤지성, 김현미, 이현정, 홍나영, 김재영 의원님의 5분 자유 발언과 조례안, 동의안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올해 첫 회기 인 만큼 제96회 임시회에서 집행부의 주요 업무 계획을 꼼꼼히 살펴보고 한 해에 나아갈 방향을 잘 설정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봄의 길목에 들어서는 입춘입니다. 날씨뿐 아니라 그동안 시민들의 마음을 어느 때보다 차갑게 얼어붙게 했던 엄중한 시국과 경제 상황도 봄의 따뜻한 기운과 함께 녹아내리기를 진심으로 기대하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